자, 안녕하세요. 천안고래입니다. 제가 알죠? 많이 찍어봤죠?
예?
사실.
약간?
아니, 약간 많이 찍어봤죠?
한 두 번째야.
한 두 번째? 아, 네.
두 번째밖에 안 되는데 뭘 많이 찍어?
알았습니다. 자, 오늘 천안고래. 자, 천안 홍보할게요. 천안 홍보 영상입니다. 천안 홍보 영상. 어디로 갈까요?
예? 아니 근데 여기 천안 신부 초등학교니까 여기 대해서 일단 먼저 찍어보죠.
신부초등학교는 일단 저희가 다니는 초등학교고요.
저희는 3학년입니다.
네, 우리 학교 진짜 좋아요.
예.
우리 학교는
그 놀이터 근처에 막 먹는 삐삐네도 있고.
삐삐는 엄청 싸요. 아이스크림 하나에 600원이에요.
아, 맞아요.
네.
그리고 정말 쌉니다.
100원. 네, 엄청 싸요.
모든 게 다 싸가지고 돈을 날렸습니다.
네. 다 싸가지고, 이거 싸네? 사네? 싸네? 해가지고 다 사면은 어느새 통장이 됩니다.
맞아요. 통장이 영통장이래요. 왜냐면 저도 지금
싼 건 줄 알고 다 사기 때문이죠.
제가 원래 4만 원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15,100원이 남았습니다.
5,100원.
아주 그냥 죽을 듯이 썼어요.
저 10만원 있었는데 지금 4,000원이에요.
야, 저기 보세요. 나무 위에 신발이 있습니다.
어디요?
지금 저기 위에 사람이 이거 공포대집 아니야?
예. 와, 저거 뭐야, 저거. 어떡해.
어떡하죠?
아, 왜 그러죠? 왜 그러죠?
뭐 손 내리고. 아니 사람이
아니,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무슨 일? 무슨 일? 무슨 일이고? 이 사람 없어졌는데?
내렸나?
아, 죽은 거 아니야? 아, 시체 처리한 거 아니야?
내려왔나봐. 내려왔나? 아무튼 거의 공포대집이었어.
네, 좀 공부. 일단은 이런 거는 이거는 잊어버리시고요.
아니 공포. 예.
신부초등학교 애들 좋은 점 생각하세요. 자, 일로 와봐.
자, 여기 안에는 들어가지 마십시오.
네. 신부초등학교 학교 찍으면은,
여기 다닐 사람은 아마도 그냥 알 거니까 뭐.
네?
우리 도서관에 대해서 말할게요.
도서관 엄청 좋아요.
여기 미끄럼틀이 있고, 그리고 점첨장도 있고.
도서관 진짜 미끄럼틀 있고, 오, 흔한 남매 책도 있죠.
네, 근데 거의 다 찾기가 힘듭니다.
네.
책이 너무 많아요.
3학년 됐다고 책도 안 알아봐줘요.
맞아요.
네, 3학년 됐다고 책도 안 알려줘요.
자, 저기 보면 삐비네, 진짜.
아, 나 삐삐네. 여기에서 돈을 날려다는 그 삐삐네. 한번
차가 오는데요? 뒤에서 차가 옵니다.
구경시켜드릴게요. 일단 한번
구경하고 오세요.
이렇게 생긴 나가지고 불법이다 이거.
구경은 끝났습니다.
저 영업장 찍는 거는 불법. 삐 화면 조정 중. 자, 일단 또 어디 갈까요?
저기 학원 있네요.
응, 신보 파마스 학원,
학원? 이 소리가 들리는데?
미술학원도 있고요.
왕수아.
아! 우리 신부동의 큰 자랑이
야!
진입 금지. 안녕하세요.
응? 아주 많습니다.
자, 알렉산더, 안녕하세요.
알렉산더입니다. 저희 친구죠. <laughs> 이 고래는 뭐죠? 이 고래는 언젠가
신부동의 유물이라고요.
유물은 부셔야 돼!
<laughs> 유물을 왜 보죠? 빨리 와요.
아, 저희 뭐야, 이거. 박희은.
야, 백그러지! 아, 도망쳐! 백그러지! 안 돼! 아, 저 우리 학교의 유명한 일진이죠? 우리 학교의 유명한 일진.
쥐,
아, 시키라고. 씨.
개새끼.
뭐지? 저 왜 미친 새끼는?
도망가지.
저기요! 저기 막 저한테 미친 새끼라고 했어요, 제가. 와, 씨!
아직만해. 이건 편집을 할게요.
아, 이거 편집해야 돼.
편집하자. 편집을 해야지. 네가 나쁜 말 했어.
아니, 제가 막, 이 슈퍼, 막 욕했어요.
잠깐 방송을 멈춰서 얘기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 친구 있습니다. 아주 힘이 없어요.
나 아주 달리기를 잘하고요. 유한 씨는 아주 달리기를 잘하고요.
달리기.
운동도 잘하고요. 나 달리기 지금 못해.
가자. 얘는 아니야. 얘는 아직 아니야.
달리기 잘 뛰게 생겼는데, 삐.
어.
오케이. 자.
우리 동네 친구들은 정말 고운말을 잘 써요.
근데 이 학교가 안 좋은 점은 다른 나라 애가 좀 많아요.
네, 다른 나라애가 좀 많아서 말이 안 통해, 말이.
맞아요. 그래가지고 죽을 것 같기도 해요.
한국말을 잘하는 애는 모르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골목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국말에
여기 신부동은 가게가 많아요.
골목이요? 아직이요.
신부동은 맛집이 많아요.
맞아요. 아니, 저기 안 보여요.
뭐야?
자, 여기 신부 음악학원
아, 그리고 목천 대단지 아파트가? 목천 대단지 아파트?
그림물감 대린학원 주디스.
목천 대단지 아파트? 목천 대단지 아파트?
저기요. 안 보이세요? 학원을 저게. 자, 이런 게 있고요.
신부음악학원 그림물감 미술학원이 있어요.
그림물감이
네, 저쪽 가면은
대린학원도 있고.
대림학원,
여기 가격 뭐야? 우리 헤어.
우리 헤어, 유미 헤어, 우리야 유미야.
<laughs> 유미 아니야, 우리야?
자, 그리고 우리 학교
한우리, 한우리. 야, 여기가 정문이고요.
정문 이렇게
사오네요. 뭔가
도망갈게면 아!
나의 목숨을 소중히. 일로 와. 너 야, 일로 와. 아, 여기 아직 아니야.
아!
여기 많잖아.
아!
한우리도 있고 주디스도 있어요.
자, 가자.
자, 저기 한우리 많죠. 저기 주디스입니다.
한우리 독서농술 주디스 음악학원.
차옵니다. 차 오는데 그냥 가네. <laughs>
아!
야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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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요. 아니, 왜 그런 짓을 저질러 갖고 이런 철창 안에 들어가니?
눈꼴이야. 아니. 야, 여기도 좀 소개해.
여기는 신부초등학교입니다.
가방이랑 울고 어디 갔어? 잠깐만요. 야, 방금 멈춰.
자, 안녕하세요. 아, 지금 제 가방을 잃어버릴 뻔했어. 자, 신부동 구경 이어서 말해드리겠습니다. 왜요?
아니, 근데 여기로 왜 가?
신부초등학교 좀 나아가자. 계속 신부초등학교 소개하고 있어.
자, 저희가 여기.
자, 그리고 신부초등학교엔 큰 장점이 있죠. 근처에 놀이터가 많아요. 근처에 아파트가 많아서 놀이터가 많아요. 이리 와봐요.
사람이야, 일로 와. 왜 다른 나라 사람 엄청 많아.
없는데? 다?
그 할머니.
응.
자, 그리고 저희가 다시 왜 놀이터로 왔는지 맞춰보세요.
자.
댓글로 한번.
우리 신부동에는 얼핏 보면 빌딩이 얼마 없는 것 같지만 시내에 가면 100층 넘는 빌딩들이 많아요.
네. 아, 진짜. 레전드죠?
네.
네.
100층은 기본으로 넘어요.
인정합니다.
저 봐봐요. 저 큰 건물들. 큰 건물들 저기. 병원.
잠깐만요. 혼자 하고 있어봐요.
네.
오늘 내 시부예요. 오늘 내 시부예요.
응, 그럼 가자. 자,
이거, 야, 이 부분은 편집.
여기 태권도는 4시부, 5시부 맞출 수도 있어요.
응.
엄마 허락만 받지만.
근데 저는 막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 시무나 자기 마음대로 하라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서 뭐 학원도 그때그때 마음대로 가라. 그때 그럴 때가 있지.
편의점으로 갈까요?
아니요, 살게 없습니다.
나중에 사람인데요.
뭐가?
안녕하세요.
여기 보면 영어여서 잘 모르겠지만.
응?
잠깐만요. 보세요. 그냥 안에 약간
자, 잠깐만. 자, 오늘 한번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갑자기 먹방 타임?
먹방 타임. 오늘 좀 제가 돌아다녔으니까 먹방 타임 좀 할까요?
오늘 이번에는 라면 아닙니다. 삼각김밥 먹방입니다.
네. <laughs> 라면, 뭘 할지 기대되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편의점이 이렇게 생겼고,
네, 아무튼 이렇게
김치찌개 라면도 있네. 김치찌개 라면이 새로 나왔습니다.
<laughs> 원래 있어요.
아, 그래?
실제로 있어요.
아, 김치 라면은 봤는데 김치찌개 라면은 못 봤어.
야, 아무튼
여기 강아지 식품.
아니, 여기 온 사람들은 알아.
아니, 서울에 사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저희가 야, 이거 봐봐.
부산, 경주, 영주, 전주,
야야야야. 오늘 뭐? 여기서 삼각김밥만 먹었어요.
삼각김밥. 저 한번 덮밥을 먹어봐요.
한 개씩?
저 일로 와봐요.
국밥 맛있겠다. 아, 그러면은 육개장. 그러면 육개장 하나. 육개장 국밥.
자, 일단은 삼각김밥 한 개씩 먹어봐.
아니, 저 삼각김밥 퍽퍽해서 못 먹어. 아, 저기요.
응.
아, 저 사고 싶은 게 있어요. 경주빵. 경주빵. 아, 나 경주빵 맛있단 말이야.
야, 저기 참치도 있어. 참치 마요.
참치 마요.
응, 참치.
난 삼각김밥 별로 안 좋아해요.
네, 그럼 뭐, 무슨 먹방인데?
덮밥 먹방 할까? 어, 육개장 먹방.
근데 나 라면 못 끓여.
나 한번 라면 먹어볼까요, 라면?
야, 라면은 그거야. 그거 있잖아.
응.
여기 전자레인지 그런 게 없잖아. 젓가락.
전자레인지 있는데?
젓가락.
젓가락 주는데?
아니, 괜찮아.
나무젓가락 주잖아.
괜찮아. 다른 거.
어, 이거 어때요? 이거 숟가락 들어있는데.
아닙니다.
육개장에.
잠깐. 이거 하려면 많습니다, 시간이.
아니에요. 이거 전자레인지 하나 돌려고.
야, 잠깐 멈춰봐.
일단 먹을까요? 일단은 그러면 육개장 하나, 이렇게 하나 육개장 하나, 이렇게 하나 육개장 하나. <laughs>
한 개만 먹은 거야.
이거 사면
음료수.
음료수 한번 살까요? 음료수 하나? 응.